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소비 위축이 심화되면서 강원도 소비자 물가 변동률이 5년 8개월 만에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이 발표한 5월 강원지역 소비자 물가지수는 105.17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0.3%가 낮아졌습니다. 이러한 소비자 물가 하락세는 2015년 10월 이후 첫 번째로 국제유가 하락에 따른 휘발유, 경유시세 급락, 무상교육 정책 등 공공서비스 물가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한편 코로나19의 여파로 관광이나 외식비는 줄어든 반면 가정 내 식품 소비는 늘어나면서 농축수산물 가격은 3.3%가 상승했습니다. 과일의 구제역이라 불리는 과수화상병이 최근 충주와 제천에서 무더기로 나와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횡성에선 과수화상병과 증세가 비슷한 가지검은 마름병 의심 농가가 나왔는데요. 두 병의 검사 방법까지 같다 보니 정밀 검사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병선 기자입니다.
멀리서 보기에는 잎이 무성하게 잘 자란 사과나무. 가까이서 보니 곳곳에 잎이 말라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지 끝부터 나무 몸통에 이르기까지 차례로 시들어가는가 하면 잎사귀 끝이 누렇게 변해버린 것도 있습니다. 가지 검은 마름병과 과수화상병의 증세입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두 가지 병의 증세가 비슷한 데다 검사 방법도 같아 정밀 검사 결과가 나와야 병명이 확인됩니다. 이 지역 7개 사과 농가 가운데 4개 농가에서 의심 증세가 나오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나마 가지 검은 마름병이면 해당 농가만 매몰하면 되지만 과수화상병이면 문제가 커집니다. 초기 방제를 강력하게 시행하고 있어 지금 증세가 없는 나머지 3개 농가도 모두 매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치료할 약제도 없고 구덩이를 파 매몰하는 것이 전부일 정도로 속수무책. 최근 충주와 제천 등 원주와 연접한 지역에서 과수화상병 확진 농가가 무더기로 나오면서 위기감도 커졌습니다. 2일까지 충주에서만 92개 농가 51헥타르에서 과수화상병이 확진됐고 특히 원주 귀래면의 생활권인 충주 엄정면에서도 확진 농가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강원도는 오는 8월 말까지 사과와 배 등 감염 위험이 높은 작물을 재배하는 과수원을 대상으로 과수화상병 예찰을 진행합니다.
이런 신초 같은 데에서요, 검은색의 세균성 병반 같은 게 보입니다. 그런 것들을 주로 이제 예찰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횡성군은 의심 농가로 확인된 4곳을 대상으로 농촌진흥청에 정밀 검사를 의뢰해 다음 주쯤 결과를 받아볼 예정입니다. MBC뉴스 이병선입니다.
도내 숙박업소에서 대형 사망사고가 잇따르자 경찰과 소방, 지자체가 펜션 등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불법 건축물 단속에 나섭니다. 7월까지는 여름철 피서객들이 많은 관광지의 펜션, 콘도, 리조트, 호텔 등을 대상으로 무허가 영업, 무허가 증개축, 무등록자 보일러 시공, 안전관리 상태 등을 집중 단속합니다. 8월에는 모텔과 여관 등 도심권에서 시민들이 이용하는 숙박업소를 상대로 단속을 이어가겠습니다. 평창군이 올림픽 도시 평창의 이미지를 널리 알리기 위해 아이돌 그룹인 TOO와 네이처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평창군은 국내외 활동이 많은 아이돌 홍보대사를 통해 지역의 자연과 문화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한류 콘텐츠를 만들어 적극적인 홍보 활동에 나서겠다는 구상입니다. 이번에 위촉된 TOO와 네이처 외에도 김수미, 신유 등이 평창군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원주 유일의 음악 분수인 단구 근린공원 열린광장 분수가 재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단구 근린공원 음악 분수는 오는 10월 말까지 주간에는 벽천 분수를 포함한 일반 분수를 하루 3회 운영하며 야간에는 하루 2번씩 음악 분수를 가동합니다. 올해는 겨울왕국 2 OST를 포함한 새로운 곡을 추가로 선보이며 여름철 시민들의 휴식 공간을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